회원 조회 방식을 선택해 주세요. 회원 결제 방식을 선택해 주세요. 화면과 같이.
지금 원래 알바를 가야 되는데 급체를 해가지고 알바를 뺐어요. <clears throat> 목소리는 안 나오지? 아무튼 지금 일곱 시도 안 됐는데 저는 지금부터 자보려고 합니다. 아침으로 저번에 만든 김치볶음밥 얼려둔 게 있는데 그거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먹고 갑니다.
네, 진짜 갑자기 원래 타던 버스가 노선이 바뀌어서 다른 버스를 타야 되는데 지금 그 버스가 이백 원이나 더 비싸요.
엥? 맛있어! 어! 어딨어? 빠지네?
수요일 퇴근했고 지금 삼겹살 사 먹으려고 마트에 왔어요. 삼겹살 사서 구워 먹으려고요. 헐. 계획 완전 망. 헐. 동영상인데. 우선 배가 고파가지고 밥부터 간단히 먹고 방을 봐보러 갈게요. 길동우동 먹으러 왔어요. 이거는 리뷰 이벤트. 집은 괜찮은데 그 뭐지? 전세가 매매가보다 높은 거예요. 그래서 조금 그렇다? 무섭다? 킹받으니까 사치 좀 하겠습니다. 나를 위한 사치. 오늘 진짜 하루 종일 자가지고 지금 저녁을 먹을까 합니다. 일곱 시가 넘었거든요. 저녁 먹고 쇼트트랙을 보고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짠! 김치찜 먹을게요.
이번 주 주말은 진짜 계속 부동산만 봤던 것 같아요. 이사를 가고 싶어서 좀 준비를 하느라고 부동산을 계속 봤는데 어, 정말 챙겨야 될 서류랑 그런 것도 너무 많고 부동산이 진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냥 좀 막 사기 이런 것만 없으면은 좋을 텐데 너무 무서운 거죠. 내 피 같은 돈? 아무튼 저는 계속 이사를 갈 준비를 할 거고 이번 주는 여기서 끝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 안녕.